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와, 잡았다.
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우는 남자 파브르 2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외래종 특집 미국가재를 퇴치하는 영상입니다.
굴 하나 찾았어요.
이 한겨울 미국가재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약간 촉촉하다.
그러니까 파면은 안에 물이 있을 거야.
오, 땅굴인가?
엄청 크다.
잠깐만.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야, 저기 물 있다. 아, 이거 맞다, 맞다, 맞다. 아, 이게 진짜 연기가 아니라 나도 진짜 빼고 싶고 힘 엄청 주고 있거든? 내가 왜 이렇게 확실하냐면은 집게를 벌려서 악수를 했거든. 우선은 물고 하나.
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와, 잡았다.
우와,
대박.
우와, 귀여워라.
엄청 크네.
아, 진짜였어.
대박이다.
대박.
여기 자꾸 악수를 하는데 안
어, 우와, 우와,
<laughs> 와,
나오더라고요.
우와, 우와.
한번 헹궈주세요.
이거 물에다
어?
에?
<laughs> 이야.
<laughs> 대박. 와, 엄청 귀여워.
큰 것 같은데요?
어, 어떡해요?
오,
힘으로 벌리겠습니다.
아니, 장난 껴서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진짜 아프네.
예, 괜찮아요. 아, 사실 미국가재를 제가 영상으로만 많이 봤는데, 이 잡아본 건 처음이거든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게 집게인가?
역대급이에요, 제가 보는 것 같아요.
오, 있어, 있어. 와!
평균적으로는 이 정도 사이즈가 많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친구는 집게가 큰 거 봐서는 수컷인 것 같아요. 되게.
예쁘게 나와요?
아니, 그러고 있는데 예쁘겠네. 그러다 뒤로 확 넘어간다.
뒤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뒤로 넘어지지 마. 내가 위험하니까.
매니저로 동생분께서 오셨는데요. 태격 진짜 진정한 남매 같아요. 내가 빠지니까 넘어지지 말라. 목 치니까 살살해라. 이렇게 하시는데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저 한번 꺼내는 거 보여주셔야죠.
A few moments later.
없다고 했는데 왜 나왔죠?
<laughs> 진짜 있네.
네.
물속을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물가에 구멍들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그 구멍 안에는 굴이 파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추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굴들이 서로 얽혀 있고 너무 깊어서 안에 있는 개체를 확인할 수는 없었어요.
여기도 굴로 추정되는 거 하나 보이네. 큰 아닌가, 이거는? 아, 굴이, <gasps> 뭐야, 이거. 굴이 너무 많아. 굴이 여기도 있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에 분명 가재가 있을 텐데 확인할 수 없는 점이 정말 아쉬웠습니다.
굴 엄청 많아. 이거는 왠지 맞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아마 물가로 연결되어 있는 굴인 것 같아요. 추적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흘러내려온 물들이 이 강으로 흘러내려가요. 물길을 따라서 올라와서 이런 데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네요. 굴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오, 씨, 너무.
아, 근데 진짜 굴이 많다, 여기.
아, 근데 없을 수가 없겠다. 추적해 보겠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아, 거기도 굴 있어요?
여기 엄청 많아요.
여기 이렇게 깊숙이 내려갑니다. 가재가. 지금 한 50cm 정도 파내려갔어요.
보시나요? 가로수는 아닌데 그거 같아요. 그 전복동네 아저씨.
좀만 더 파면 용암 나오는 거야, 용암.
그러게, 이 정도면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 깊이면 한 두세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있어! 아, 정말 빨리 찍어줘.
대박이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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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맞아, 맞아, 오빠, 맞아요. 그래, 이 정도 팠는데 안 나올 리가 없어.
바다 같이 딸려 나왔구나.
와, 엄청 크네.
크네. 와. 장수가 이렇게 고생한 보람이 있으셔.
<laughs> 나온 줄도 모르고 계속 팠어요. 봐 너무 깊어요.
여기 어디 막 이렇게 같이 딸려나왔는데 모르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여러 마리 있는 것 같아.
진짜 멋있는데 이 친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는 잡아서 죽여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가재 자체에 잘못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 가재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잘못이 되는 거죠.
결국에 나왔네. 이제 제가 옆에서 해볼게요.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있다.
정말 찍어줘.
잘 잡으시네요.
그러니까 이제 달인데.
여기는 지금 제가 팠는데 막혀 있어가지고 없어요. 그러니까 좁은 굴로 어디 이동한 것 같고, 장골기도 나왔고.
나옵니다.
와, 와, 진짜 커.
우와! 아, 야, 크다. 야, 오늘 왜 이렇게 다 큰 것만 나오냐?
옆에
지금 또 굴을 찾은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일부러 해봤는데, 제가 이게 열심히 찾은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돌돌 말려있는 거 있죠.
짠! 나이스.
한 명밖에 없어요.
물 드실래요?
한 입씩 돌아서.
가재 잡았어요.
아, 잡았대.
와.
와, 이것도 커.
다 크다.
이제 달인 되셨어.
좀 그나마 쉬운 데 있었어요. 착한 아이네요.
이렇게 넘어지신 것 같아.
아까는 안 나왔죠, 거기서.
아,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여기도 파고 여기도 파는데 지금 이제 3시간 넘었습니다. 이거 마지막으로,
어, 있어.
오! 오!
어,
오!
뭐야, 나왔어요?
잡았어.
나왔다.
와.
야, 진짜 고생 끝에 나왔네요.
와.
아, 뭐야, 이건 쟤네 건가?
지금 이쪽도 파고 저쪽도 파는데 드디어 여기서 나왔네요.
아, 한 번 더 해볼까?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다.
와. 와, 엄청 깊나 보네요.
엄청 깊어요.
와.
나쁜 가재.
아, 고생하셨습니다.
귀여워.
이걸로 마무리 할까요?
아, 많이 잡았습니다, 이 정도면.
이거 보십시오.
<laughs>
진흙인간.
와. 와, 개체 또 도망쳐요.
좀 많이 더러워졌는데 많을 거고 뻘도 많이 먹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식용으로 할 때 해감이나 이런 거 굉장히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가지마!
진짜 크다.
드디어 채집을 끝냈습니다. 미국가재를 꽤 잡긴 잡았는데요. 생각만큼 막 수십 마리, 수백 마리를 잡진 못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잡았는데 정브르님 그리고 코끼리 상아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정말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모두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봐봐.
포대장 이거 쓰시면 됩니다. 쓰레기 주우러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통발을 버리고 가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꼭 수거해 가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다 같이 여기 있던 쓰레기 몽땅 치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쌓여 있어요. 이 친구들은 제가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다 같이 옮겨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아마 딱 맞을 것 같네요. 다행이네요.
저 핸드폰 떨어지면 직사야.
모두들 다 함께 하고 있어요.